삼십구 번 볼게요. 자, 주어진 문장부터 볼게요. 주어진 문장에 however가 나왔다는 것은 앞뒤 내용이 반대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는요, 지금은 이러한 생물학적인, 여기 the가 붙었다는 것은 생물학적인 접근법이라는 것이 이미 언급이 되었겠네요. 자, 이러한 생물학적인 접근법은 창의성이라는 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모든 증거는 보여줍니다. 창의성이라는 것은 우리 어, 유전자 안에 암호화되어 있지 않다, 즉 내재되어 있지 않다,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좀 더 글로 보기 쉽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생물학적인 접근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창의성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부정적인 표현으로 마이너스 표시해 볼게요. 왜요? 창의성이라는 것은 우리 유전자 안에 암호화, 즉 가지고 있지, 내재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문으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생물학이라는 것은요, 가장 작은 수준이래요. 근데 어떠한 가장 작은 수준인데요? 우리가 창의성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생물학을 통해서 창의성을 설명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는 생물학을 통해서 창의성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구나. 플러스 포지티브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이러한 창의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 분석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생물학에 있어서 분석의 단위는요, 즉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유전자, 디엔에이 그리고 특정한 뇌 영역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창의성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분석하는 단위를 사용을 하는데 그게 바로 유전자나 디엔에이나 아니면 특정 뇌구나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일 번 뒤에부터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일반적으로요, 과학자들은 동의합니다. 무엇을 동의하나요? 자, such 하면은 그러한 이란 뜻인데요. 앞에 나온 내용을 받았을 때 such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낮은 수준의 분석으로 설명하는 것이요. 우리 아까 전에 생물학이라는 것은 창의성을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이 생물학이라는 것은 가장 작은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물학을 사용해서 생물학을 통해서 창의성을 설명하는 것처럼 이런 낮은 수준의 분석을 사용을 한 그러한 설명은요, 어떻대요? 더 일반적이고 더 보편적이고 더 강력하고요. 그리고 우리 fewer이 나왔는데 few라는 뜻은요, 거의 뭐뭐 않는이란 뜻이죠. 그러면 더 예외가 없다는 거죠. 뭐보다? 높은 수준의 분석을 보이는 설명보다요. 그러면 우리가 A 앞에서 생물학이라는 것은 가장 작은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근데 이러한 가장 작은 수준을 가지고도 우리가 창의력을 설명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일 번 뒤에서 이러한 가장 작은 수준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은 강력하고요, 일반적이고 더 예외가 없대요. 그렇다는 말은 우리 일 번 앞뒤에서 계속 이러한 어, 가장 작은 수준에 대한 설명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이러한 설명은 또 긍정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 앞에서도 긍정, 일 번 뒤에서도 긍정. 자, 이 번으로 한번 나와, 너, 넘어가 볼게요. 이 번에서는요, 자, it이 나오고 to start가 나옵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나왔어요. 그러면 to부정사 하는 게 항상 과학적으로 이치가 맞대요. 그러면 to부정사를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당신의 연구를 시작하는 것이요. 뭐 함으로써요? 시도함으로써요. 무엇을? 어떠한 것을 설명하는 거죠. 근데 그 어떠한 것이 무엇이에요? 가장 낮은 그러한 수준을 가진 것을 설명하려고 시도함으로써 당신의 연구를 시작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이치가 맞대요. 그렇다는 말은 여기서도 가장 낮은 수준으로 어떤 것을 분석하여 설명하는 것은 이치가 맞다는 것은 긍정적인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뒤로 가볼게요. 자, 그리고 연구를 수십 년 동안 했나 봐요. 수십 년의 연구는요, have found no evidence. 어, 어떠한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대요. 어떤 증거를 보여줄 수가 없었대요. 그 증거가 무엇인지 동격의 that이 설명해 줄 겁니다. 무슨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냐면 창의성이라는 것이 is localized. 자, be localized 하면은 국한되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구체적인, 여기선 특정한이라는 뜻이었죠. 특정한 뇌의 영역에 국한되어질 수 있다라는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대요. 자, 국한되어졌다라는 것은 거기에만 있다는 거잖아요. 즉, 내재화, 즉, 암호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러면 지금 삼 번에서는 무슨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어, 증거를 찾으려고 노력은 해봤어요. 무슨 증거요? 창의성이라는 것이 뇌의 특정한 부분에 포함되어 있구나. 근데 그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은 설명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창의성이라는 것이 지금 뇌랑 뇌의 어떠한 구체적인 특정한 부분과 연관지어서 창의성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그렇다는 말은 여기서는 우리가 긍정이 아니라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요? 가장 작은 우리가 어, 보니까요. 우리 창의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구체적인 뇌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 구체적인 뇌 영역이라는 것은 생물학 이야기했을 때 이 생물학은요, 가장 작은 수준인데 창의성을 설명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창의성을 설명하기 위해 분석하는 단위로 여기 사용했었습니다. 특정한 뇌라고 여기 적어놨었죠. 근데 얘를 지금 어, 이 특정한 뇌 부분에 국한되어 있다라고 증거를 어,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것은 창의력과 관련이 없었다. 즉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 내용이 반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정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설명할 수 없으니까. 증거 찾을 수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in fact가 한 번 더 강조를 해줄 겁니다. 자, 사실은요. 모든 증거는 보여줍니다. 창의성이라는 것은 뇌 전체의 기능이래요. 아, 특정한 뇌 영역에 있어서 창의성이 발휘되는 게 아니라 뇌 전체의 기능을 통해서 창의성이라는 게 발휘될 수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rawing on 하면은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라는 뜻인데요. 많은 다양한 뇌 부분을 이용함으로써, 즉 다시 말해서 전체 부분을 이용해야지 창의성이라는 게 발휘될 수가 있구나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문장에서 however가 나왔었어요. 앞뒤 내용이 반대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여기서는 창의적인 것을 생물학적인 접근법을 통해서 설명할 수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왜요? 유전자가 내재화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유전자 이야기가 먼저 나왔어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특정한 뇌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어줘야 합니다.